안녕하세요. 화인부동산 춘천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우두동 택지를 소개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나대지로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225.3제곱미터 68평입니다. LH에서 택지 개발한 곳으로 인근에 아파트 밀집지역이 있습니다. 기반시설이 되어 있어 즉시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200%입니다. 사실 강북이라고 거리감은 멀리 느껴지지만 춘천은 좁아서 승용차로 20분이면 어디든 갈 수 있는 거리지요. 버스 노선도 잘 되어 있어 환승해서 쉽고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초중고 폴리텍 대학이 주변에 있으며 강원 도립함학원도 있어 관광객들도 많이 옵니다. 매매가는 2억 4천입니다. 상가주택을 지으면 장점은 직접 거주하면서 여유있게 장사를 하셔도 되지요. 요즘 잘되는 애견 미용이나 애견 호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010-5362-1588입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춘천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